자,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브롤스타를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발렌타인 보호 이벤트 그 보상이 지금 들어왔습니다. 상점에 보면은 이렇게 오 하이퍼 차지가 두 개나 있고 스타드롭 열 개, 그리고 특별 상품 요것도 상자, 어, 선물도 여섯 개나 주고, 요거를 한번 열어볼게요.
우와. 블링하고 다이너마이크. 코인.
단우가 먼저 열어볼까?
어.
자, 일단 단우 거 먼저.
일단 일, 일 번 스타드로 먼저.
<laughs> 어, 하이퍼 차지는 맨 나중에 열자 그러면.
어.
없고요. 꽝이고요. 어어 어? 아! 어, 오케이. 어, 맞아. 크레딧 나올 것 같은데? 블링. 코인, 코인 좋고요. 아.
신화 하나 안 나오나? 영웅, 영웅.
아, 크레딧. 아, 선물.
아, 그다음에 상, 어.
슉슉슉슉슉.
오, 뭐야, 초이기? 어, 크레디.
오!
어, 올리 열었네.
올리. 오. 와, 올리.
음.
이제 주주 열어.
음. 오, 영웅. 오, 신화.
오, 신화.
오. 오, 뭐야.
베릴.
스킨.
어.
오.
필요 없어요.
<laughs> 아, 그래?
이미 메가 상자 있어.
마지막 아닌가? 영웅. 아, 영웅.
아이고야.
<laughs> 어, 하나 더.
어? 더. 어?
어?
어.
여섯 개.
오케이.
아, 그 다음에 받고.
어, 코인하고, 이거 스킨하고.
음. 스킨?
오, 예쁘다.
아, 아.
그리고, 하이프차 두 개.
음. 자, 하이퍼차지 두 개가 뭐가 나오지?
제발 좋은 거 나오세요.
음, 뭐 나왔으면 좋겠어?
좋은 거. <laughs>
<laughs> 아무튼. 자, 첫 번째 하이퍼차지. 오, 오, 리코 엄청 많이 쓰는데?
잘 모르겠어, 리코.
어쨌든 리코는 많이 쓰는 캐릭터야. 자, 두 번째 하이퍼차지.
제발 좋은 거.
<laughs> 애쉬. 애쉬는 그렇게 <laughs> 아, 이렇게 나왔고.
아, 모르겠다.
자, 아빠 거 열어볼게요. 자, 이거 받고, 이제 아빠는 상품, 상, 이거 먼저 먹을게.
응.
상자.
응?
오, 영웅. 아, 아이콘. <laughs> 희귀.
오.
초희귀. 아, 전설 하나 안 주나? 영웅. 아, 블링. 희귀. 오, 신화. 전설.
어.
전설, 전설.
<gasps>
전설에서 뭐가, 뭐 주나, 여기서?
좋은 거.
과연 뭐가 나올까요? 오?
주주.
아니, 스킨이야? 아.
아, 주주, 주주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laughs> 어, 주준 아빠 있어. 자, 음, 자, 스타드로.
등급?
자, 다 열었고 아빠도 이제 하이퍼차지. 자, 한번 열어볼게요. 자, 첫 번째 하이퍼차지는
오, 코델.
오, 코델 거. 코델 지금 안 키웠는데. 그럼 두 번째.
그러니까.
자, 두 번째 하이퍼차지. 과연 오, 팔 비트, 팔 비트도 많이 쓰던데?
팔 비트. 응? 터렛에 레이저가 생겨.
오.
좋은데?
어, 뭐야? 왜 하나 더 있어? 나 두 개 열었잖아.
응? 어.
근데 하이퍼차지가 하나 더 있는데? 또 열어주면 좋. 어, 없어졌어.
아니, 뭐? 어?
<laughs> 있는지 알고 눌렸는데 없어졌어.
<laughs>
에이?
왜 저래?
허상이었어, 허상.
뭐요?
<laughs> 어.
어휴, 신기루, 신기루.
자, 그러면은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 받은 다이너마이크 요 스킨을 쓰고, 다누는
네. 네. 음. 그냥 이번에 하차를 얻긴 얻었는데 쓰진 못하지만 아무튼 얻은 기념으로 애쉬 써보겠습니다.
<laughs> 어, 어, 애쉬 스킨 뭐야? 되게 귀엽네.
어, 게임기 애쉬야. 귀여워.
<laughs> 어, 맞아.
눈도 조그매.
<laughs> 자, 그럼 요걸로 바스켓 브롤 요걸 한번 해봅시다.
네.
가자.
바로 갑니다.
가보자고. 자, 들어왔습니다. 저들 뭐지? 어, 레온하고 모티스.
오, 나쁘지 않아.
<laughs> 그제. 아, 근데 모티스한테 완전 스로잉은 모티스한테 완전 지금 다누가 잡아줘야 돼.
톡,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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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네, 괜찮아. 애쉬, 애쉬가 레온 막아주면서 아빠 아빠 슛 들어가나요?
어, 애쉬가 모티스 잡아주고. 자, 슛 들어가나요?
예.
<laughs> 어, 어디 갔어? 어, 저 위에서 나온다고?
오, 오!
안 쓰는 게 낫겠다.
이거 오는 거를 G로.
아, 안 돼.
아이고,
<laughs> 들어가 버리네.
아이고. 톡, 톡.
오케이, 잡아. 모티스 잡아야 돼.
오! 나 분노 게이지 많이 올랐어.
어?
안돼, 분노 게이지 줄어든다.
아니, 아니, 좀 막아줘. 어.
분노했다. 나 분노한다.
어, 그래.
으어, 화난다.
<laughs> 오케이, 가자.
청소 로봇 가요. 청소. 아이고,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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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빠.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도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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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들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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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이거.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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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아야, 아야, 오야야야야, 아야, 오야야야야야야야야.
어, 다시, 다시, 다시.
오케이, 오케이, 다시 도전, 다시, 다시.
잡고.
우와, 아빠야, 아빠야, 아빠. 내가 잡아줄게.
어, 쟤들, 어, 앞에 막아줘.
어.
요렇게, 요렇게 넣으면 되는데, 어, 뭐, 뭐, 어렵나?
<laughs>
<laughs> 농구가 어렵나? <laughs> 어, 예, 어디 갔냐?
어.
쟤 은신 쓰고, 아, 빨라지니까.
<laughs> 아, 빨라. 아, 굳이 저렇게까지 쓸 필요 없었던 것 같아.
아,
응.
아, 살려주세요.
아, 놓쳐라, 놓쳐라, 놓쳐라. 나나나, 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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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지 마, 놓지 마. 오케이, 잘, 잘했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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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알았어, 알았어.
어, 다 팔, 아.
고마워, 고마워. 패스. 그리고 앞에 G 생성해줄게.
자, 다네 위에 가 보낼게.
어.
아,
오.
아! 제발 막아.
진짜, 아, 아, 아,
이 점, 이 점만 넣어, 이 점만 침착하게. 어, 그렇게 넣으면 되지.
여기.
오, 맞아.
예.
그렇게.
<laughs>
<laughs> 자, 이번에는 단우 리코. 이번에 새로 나온 하이퍼차지.
응. 어.
<laughs> 하지만 십일 렙은 아니고.
어.
<laughs> 빨리 가. 저 벽, 저 벽을 맞지라니까. 어.
오. 오. 으아!
오케이, 못 넣었죠?
가젯으로. 여기.
오, 넣었어?
오케이.
오케이. 가자. 오, 너 겹쳐오냐? 에이아이냐? 아빠, 어, 삼 점 넣어봐.
난 삼 점 도전.
어.
아, 어려운데 이거? 아, 여기.
빨리 쏴. 아, 뭐해? <laughs> 링도 못 맞추냐?
으아, 너무 어려워.
오케이. 그럼 넣으면 되죠? <laughs> 그냥, 어, 아, 사 점이구나.
어우,
한 골 더. 어, 또 겹쳐오네? 얘들 왜, 어, 에이아이야?
빨라졌어.
넣어보세요. 오, 아, 농구에 이게 좋네.
여기.
어, 어, 농구에는 이게 좋네.
응.
빨라서. 자, 오늘 이렇게 발렌타인 보 이벤트 보상을 받았는데, 이게 보니까 기간이 있어. 한 사 일?
어, 어.
사 일 내에 받아야 되니까 하이퍼차지 두 개 다들 빨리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리고 다이너마이크 요 스킨, 요 스킨도 이쁘네.
응.
<laughs> 양복 입고 이렇게 스킨도 주니까 기간이 되기 전에 보상을 빨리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럼 단바.
한번요.